절세미인 양지은 팬님들 안녕하십니까? 유명 작곡가 정민 씨가 작곡하였고 윤도우 씨와 양지은 가수가 공동 작사한 절세미인이라는 노래는 작곡가나 작사자 모두 양지은을 염두에 두고 만든 곡이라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양지은 가수와 너무나 잘 맞는 곡이며 더구나 출중한 실력의 소유자 양지은님의 목소리에 담으니까 더욱 감칠맛이 나는 명곡입니다. 절세미인이라는 뜻은 이 세상에 한 사람뿐인 최고의 미인을 뜻합니다. 우리의 트롯 교과서 양지은님은 선후배 가수뿐 아니라 배우를 비롯한 모든 아티스트들이 감탄을 할 정도이며 영화제 레드카펫에 서더라도 당대 최고의 미녀 배우들보다 오히려 더욱 빛나는 아우라의 주인공이 아니겠습니까? 영상 끝까지 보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시대 미인의 기준은 얼굴의 미모뿐이 아닙니다. 아무리 미모의 소유자라도 신장이 지극히 작은 사람 또는 언행이나 행실이나 기준 이하의 학력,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받을 인성의 부족함 등은 미인으로서 부족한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양지은 가수는 해가 갈수록 깊음, 높고 낮음을 초월한 인기와 사람들로부터 호감 가는 목소리와 인상, 사진이나 영상보다 실물이 더 이쁘게 보여지는 아티스트로서 부족함을 찾을 수 없이 인기인의 진정한 모습 그 자체인 것입니다. 이제 몇 개월 후면 미스트롯 4 경연이 시작됩니다. 특별히 감사한 것은 미스트롯 1, 2, 3에서 배출된 트롯 가수들 중에 미스트롯 2 경연에서 참가했던 가수들의 활약이 제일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미스트롯 1에서는 송가인이라는 특출한 가수가 배출되었으나 미스트롯 2에서는 미모 인성은 물론 무대 매너까지도 특출한 양지은 가수가 있었고 거기에다가 준결승에 진출한 14명의 가수들 활약이 타 경연 가수들보다 뛰어나다는 것이 비단 저만의 생각이 아닐 것입니다. 이제 미스트롯 4 경연을 준비하면서 그동안 말도 많았고 탈도 많았던 마스터들의 면모가 각 전문가들에 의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미스트롯 3에서 고정 마스터의 양지은 가수가 빠진 것을 보고 우리 팬님들 실망을 넘어 분노하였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시즌4에서는 여러 전문가들 사이에 고정 마스터로 양지은이 꼭 들어가더라고요. 현재 마스터 후보들로 장윤정, 조영숙, 장민호, 양지은, 부음, 심수봉, 김연자, 박선주, 안성훈, 이선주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거론되는 고정 마스터 중 댓글에서 가장 호평받고 있는 마스터로 양지은이 압도적으로 많지만 비판을 받는 마스터들도 몇 분 계시더군요. 양지은 가수에 대한 호평은 그의 깊이 있고 고품격의 목소리와 항상 웃으며 상대가 누구든지 높여주고 세워주는 고품격의 인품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출연한 분들은 모두가 가수 인생의 전환기를 꿈꾸며 도전하는 가수들이며 그들 중에 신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랜 세월 가수 인생의 청춘을 바쳐온 실력파 가수들도 있기에 양지은 마스터는 그들을 인격적으로 대하면서 자신이 겪었던 험난한 경쟁에서의 승리를 누구보다도 잘 설명하고 알려주는 실력파 마스터로 새롭게 태어날 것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미스트롯 시즌4에서는 노래와 격이 맞지 않는 코미디언이나 탤런트, 그리고 방송의 얼굴이 알려졌으나 가수의 진가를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는 속칭 인기 있다는 얼굴 마담들은 마스터에서 배제시켜서 좀 더 격이 높아진 경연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스트롯2 경연 당시 중학생 신인 가수가 쟁쟁한 선배 출연자 가수들의 실력을 판단하는 웃지 못할 사건이 이번에는 없어야겠지요. 이것은 인기와는 별개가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인기가 좋더라도 초등학생 또는 중고등학생으로 앞으로 더욱 다듬어질 필요가 있는 어린이와 청소년이 자신들의 스승격인 기성 가수들을 판단하는 것은 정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그들의 성장에 교만이라는 가면을 씌워주는 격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음악교육학 석사 출신 그리고 미스트롯2 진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문무를 겸비한 양지은 가수야말로 마스터로서 조금 더 손색이 없는 공정한 심판이 될 것이 확실합니다. 감사합니다.